크런치는 복부의 전면부 운동으로 호흡과 같이 될때 운동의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호흡 운동은 양쪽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자신의 손으로 갈비뼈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호흡을 내뱉으면서 손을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호흡을 뱉어 보실게요. 쭉 길게 5초에서 6초 정도 뱉어 주시고, 손으로 갈비뼈를 누릅니다. 다시 벌리고, 다시 그대로. 호흡했고, 후. 그렇죠? 그래서 크런치를 하는 동작에서 이 호흡을 멈추지 마시고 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크런치를 하실 때는 양손을 어, 허벅지에 두신 상태에서 턱을 가슴에 붙이면서 최대한 높게 올라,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높이는 어, 파텔라 무릎의 아래쪽까지 올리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실게요. 후. 하나, 다시. 둘, 그렇죠. 턱 당기고, 셋, 그렇죠. 자신의 체력에 맞게 목표는 30회를 반복하는 것까지 하시는데요. 불가능하시다면 본인이 할수 있는 최대치까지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